화엄스님의 천수주력 체험. 촉망받던 의대생은 전쟁터에서 다리에 큰 부상을 입고 절망에 빠집니다. 현대의학으로도 고칠 수 없던 고통 속에서 그가 선택한 것은 오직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아무데도 내가 없음을 알 때 세상에 진정한 의미의 평화가 옵니다. 화엄 스님은 경남 고성에서 출생하였으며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 대판 의전을 졸업하였다. 천구백사십팔 년 범어사 금어선원에서 동산선사를 은사로 출가하였다. 해인사, 통도사, 범어사, 화엄사 등 전국의 제방선원에서 이십 년 안거를 성만하였다. 범어사 주지선원장, 김해 영구암 주지를 역임하였으며 십이 년 전 김해 동림사를 복원, 현재 동림사 조실로서 찾아오는 참선 납자들을 제접하는 한편 중생교화의 원력을 바치고 있다. 수행하시면서 인상에 남는 일화가 많으실 듯 합니다. 거짓말 같은 경험을 많이 했지만 그게 다 사도요. 쓸데없는 망상이라. 구태여 한 가지 얘기하라면 선방에 다닐 때였는데 해제철이 되면 걸망지고 돛대 없는 배처럼 바람 부는 대로 만행을 다녔지요. 그렇게 다니다 보면 배도 고프고 다리도 아프기 마련인데 절은 너무 멀고 마을의 여염집에선 음식이다 뭐다 차려놓고 법문해달라고 성하라 아직 공부가 덜 되었는데 누구를 제도하겠는가 싶어서 아예 마을 어귀의 상여집에서 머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루는 상여집에서 가부좌 틀고 앉아 끄떡끄떡 졸고 있었는데 몽중에 여자 귀신이 나타나 스님이 왔는데 대접할 게 없다고 걱정하는 소리가 나서 퍼뜩 정신이 들었지요. 귀신이 날 보고 있다는 것은 공부가 덜 된 것이라 생각하니 아차 싶어 화두를 챙겼지요. 내가 항상 들고 있는 화두가 견문각 지시심마라. 보고 듣고 깨치고 아는 놈, 이 놈이 먹고인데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앉아 있다가 다시 졸음이 와 앉은 채로 잠들었는데 몽중에도 화두가 생생히 살아 있었지요. 그렇게 앉아 있자니 귀신이 스님이 어디 갔지 하며 밤새도록 찾아다니더군요. 그 밖에도 특이한 경험은 많이 했으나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런 현상에 집착하면 이미 불도와는 십만 팔천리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일타 스님이 쓰신 책에서 스님의 출가 이야기를 읽었는데 매우 신비로웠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일본의 대판 이전에 다닐 때 학도병으로 태평양 전쟁에 끌려갔다가 다리에 중상을 입었습니다. 해방 후 다리가 아파서 요양차 범어사에 갔었는데 그 길로 출가를 하게 되었지요. 처음엔 스님이 뭔지도 몰랐어요. 다만 다리가 너무 아파서 고생하고 있었기 때문에 천수대비주를 외우면 다리가 나을 수 있을 거라는 말을 듣고 범어사 미륵암에서 그저 일구월심 천수주를 외웠습니다. 그런데 한 육 개월 천수주를 외우니 지리천문을 알게 되고 칠 개월째, 팔 개월째에는 수천리 밖이 보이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비몽사몽간이었는데 법당의 신중탱화에서 신장이 튀어나오더니 환부를 도려내는 것입니다. 꿈속에서도 아파서 아이구 소리를 내며 눈을 뜨고 보니 법당 바닥에 파편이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참 신기한 일이지요. 그 전까지 신비한 경계를 대할 때 하고는 또 다른 무엇이 가슴을 확 내리치더군요. 아, 이게 마음의 힘이로구나. 마음을 깨치면 이 몸을 조복받는 것은 물론이요, 우주의 이치를 깨달은 부처가 되겠구나 하는 확신이 들면서 출가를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스님은 그림과 서예의 달통, 여러 번의 전시회를 가진 바 있다. 무심으로 일필이지로 구사하는 달마도는 선화의 독보적 경지를 구가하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다. 김해 신어산, 신령스러운 잉어가 살았다는 그 푸른 산빛 속에는 가야 불교의 향기가 베일에 가린 채 스며 있었다. 산빛 돌빛, 한 조각 바위의 문양만 보고도 그 역사를 읽어낼 수 있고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의 말없는 설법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언제나 그날이 오려는가. 그저 큰 스님 말씀에 집중하여 녹음기를 풀고 또 풀어낼 뿐 큰 스님들의 수행의 노래를 그 참다운 삶의 실상을 제대로 전할 수 없어 늘 부끄럽고 죄송하다. 선을 해야 비로소 부처님의 본뜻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만 선이라 선이 뭐 따로 있나요? 선을 말로 표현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모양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색깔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극한 정성이 선입니다. 지성으로 하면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면 선 아닌 게 없습니다. 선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째 멸진정에 이르는 외도선이 있지요. 개구리, 뱀 따위가 가을이 되면 동면 상태로 들어갔다가 이듬해 봄이 되어야 깨어나는데 잠들고 있는 그 동안은 일 초 일 분도 지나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게 잠들고 있을 때는 밥 먹을 걱정도 없고 망상도 없고 일체 생각이 없지요. 외도선은 개구리와 뱀이 동면 상태에 든 것처럼 멸진정에 들어가는 것을 최종 목표로 삼는데 인도에는 지금도 외도선 수행자가 많이 있습니다.
멸진정은 선을 해보면 반드시 겪게 되기 마련인데 그것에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그 경계를 넘어 꿈 가운데서도 명명백백하게 나를 알고 성성적적하게 화두를 놓치지 않고 제 본 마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본성은 물론이고 이 우주의 이치를 깨치는 방법이라야 비로소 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깨쳤다고 해서 당장에 뭐가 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깨쳐도 망상은 없어지지 않아요. 세세생생 익힌 습이 하루아침에 없어질 수는 없지요. 다만 깨치고 나면 망상에 휘둘리지 않고 자유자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한편 수행을 하다 보면 우주가 콧구멍에 들어갔다 나왔다 한다던가 자기는 물론이고 남의 전생, 금생일을 다 꿰뚫어 보기도 하고 자기 몸이 방광하여 밤중에도 세상이 다 보이는가 하면 산문 밖에 사람이 오는 것도 알고 병든 사람을 고칠 수 있는 신통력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 역시 다 외도라 거기에 빠지면 공부는 더 이상 진전이 없습니다. 그런 외도에 빠지지 않고 본래 면목을 찾기 위해 몸부림치며 용맹정진해야 하는데 무엇보다 오계를 잘 지키고 선방에 앉아서 망념이라도 부지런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면 생각이 고요해지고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파도가 치니 물결이 이는 것과 같이 본래 조용한 마음에 파도가 안 치니 십오야 달이 밝게 비치는 것입니다. 일체 마음의 파도가 가라앉아 공부가 잘 되면 동이 곧 정이 되고 정이 곧 동이 됩니다. 물론 선방에서 가부좌 틀고 앉아 있는다고 해서 깨달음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수행의 길을 들이기 위해서 선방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렇게 길을 들이다 보면 칠흑같이 어두워진 마음이 환해져서 나다, 너다 하는 일체의 분별이 없어지고 그야말로 대자유인의 경지에서 노닐 수 있게 됩니다. 하안거 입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공부하는 수좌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선방에서 앉아 있는 것은 그저 부처님을 흉내내는 것에 불과합니다. 선이라는 것은 지극한 신심으로 이 마음을 비우고 시방제국토에 이 마음을 바쳐야 합니다. 그렇게 마음을 바쳤을 때 너와 내가 따로 없는 이치를 알게 되고 본래 간직한 평등한 성품이 드러나게 되는, 한마디로 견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끔 젊은 납자들이 선방에 가기 전에 찾아와서 묻곤 하는데 중 바로 되었을 때 불교가 뭔지 모를 때 닦아야 한다. 초발심의 그 순수한 마음에 장판때가 오르고 부처때가 오르고 절때가 오르고 신도때가 오르고 잘 먹고 잘 사는 때가 오르면 금생에 공부 못한다. 만일 이러저러한 때가 오르기 전에 공부를 마치지 못했다면 일찍이 하산하라.
아니면 인연처소에 가서 천일이고 백일이고 지성껏 기도를 하여 마음을 텅 비우라라고 말해줍니다. 참선 수행과 아울러 기도를 강조하시는 데에는 특별한 뜻이 있으실 듯 합니다. 참선과 기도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한 곳에 모으고 지극한 정성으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참선이다, 기도다, 이름만 달랐을 뿐이지 실은 하나입니다. 참선하고 기도해서 잠자는 것도 잃어버리고 밥 먹는 것도 잃어버리고 여태까지 쌓은 지식이니 지혜니 하는 것도 전부 잃어버리고 종국에는 참선하는 것, 기도하는 것도 다 잃어버리는 그 자리, 지성껏 그 자리에 들어가야 비로소 참선이니 기도니 하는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본래의 자기 마음자리에 들어가면 그때는 여자도 남자도 아니고 늙은이도 젊은이도 아니고 부처도 중생도 아닌 나다 남이다 일체 구별이 있을 수 없는 그야말로 본지풍광의 마음자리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근원적으로는 참선과 기도가 둘이 아닌데 밖으로 드러난 모양이 다를 뿐인데 참선한다고 수십 년 선방에 다닌 사람이 참선과 기도를 병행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강조하느냐, 그것이 궁금한 게지요. 선방에서 수행을 한 삼십 년 했으나 깨쳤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없어요. 또 선방에서 만난 수많은 스님들 가운데 진짜 참선의 맛을 본 납자가 몇 되지 않아요. 선이 그렇게 어려운 것입니다. 실로 참선은 대기대승의 특별한 사람이 아니면 확철대오하기가 힘든 게 사실입니다. 수십 년 장판 때를 묻히고 앉았는데도 왜 이렇게 안 되는가 고민 중이었는데 언젠가 고승전을 보게 되었지요. 고승전에 의하면 백 명의 성불한 스님네들 중에 아흔아홉 명이 염불을 해서 깨쳤다는 것입니다. 참선이 깨달음의 지름길인 줄 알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소린고 하니 다생겁에 익힌 버릇 때문에 참선이 그토록 힘든 것입니다. 말하자면 전생부터의 습인시기, 질투, 미움 등 갖은 악업을 지닌 채 참선을 하다 보면 힘이 모자라고 마장이 생기는데 먼저 그 업장을 기도로 녹여야 합니다. 병아리가 아무리 안에서 몸부림쳐도 나올 수 없다가 어미닭이 밖에서 쪼아 주었을 때 비로소 세상 밖으로 나오는 것처럼 기도를 해서 자기 업을 뚫고 나와야 한단 말입니다. 그야말로 줄탁동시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참선과 기도를 병행해야 업을 삭이고 견성을 하기 쉽습니다. 스님, 터만 남아있는 동림사를 복원, 큰 법당에도 지장보살을 모셨고 지장보살님의 원력을 펼치신다고 들었습니다만 나는 그냥 앉아만 있었지 복원은 우리 절 조보살이 화주에서 신도들 전체가 한 것입니다.
지장보살을 특별히 모신 뜻은 우리가 지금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지수화풍 사대 속에서 지수화풍 사대의 혜택을 입으며 살고 있지요. 지장보살은 땅과 같이 중생을 도우고 중생을 살리는 원력보살입니다. 아무리 악한 중생일지라도 지장보살의 마음 땅에 떨어지면 어지러지고 착해집니다. 지옥 중생이 다 성불할 때까지 성불을 미루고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지장보살의 원력은 삼세 부처님의 모체요, 삼세 제불의 근본입니다. 사십팔 상의 가없는 몸을 놔두시어 산 중생뿐만 아니라 죽은 중생까지 두루 건지시는 지장보살의 원력을 널리 펼치면서 남은 생을 회향할까 합니다. 요즘 조상 공경, 부모 공경할 줄 모르는데 참으로 큰일입니다. 조상과 부모는 나무 뿌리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나무 뿌리가 튼튼해야 나무가 실하고 열매가 실한 것처럼 조상과 부모를 잘 공경해야 후손이 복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조상 공경, 부모 공경하는 사회가 되어야지 지금처럼 조상은 물론이고 부모도 몰라보는 사회는 말세라고 밖에는 표현할 수 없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세계, 우선 당장 말초적으로 제 편한 것만 즐기는 세태에 경종을 울리고 진실하고 참된 삶을 보여주는 게 우리 불자의 역할이 아닌가 합니다. 그래 찾아오는 신도님들에게 산 지장보살이 되기를 모든 것을 공경하고 살리는 일을 해야 은혜로운 삶이 열림을 강조하고 있지요. 스님, 다가오는 미래세계에 대해 학자들이 여러 가지로 예측하면서 불교를 중심으로 정신혁명이 이루어져야 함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교가 제 역할을 못하면 구두선이 될 수도 있을 듯합니다. 불자들이 시대를 이끌어가며 희망차게 살 수 있도록 한 말씀 더 부탁드립니다. 현재를 보면 미래를 알 수 있는데 지금처럼 사람들이 물질에만 급급하고 자기 자신의 겉껍데기만을 위해 아웅다웅 산다면 앞으로 다가오는 세상은 절망적일 것입니다. 그나마 눈 밝은 이들이 불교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된 것은 대단히 다행한 일이지요. 불교 사상의 근본이 뭡니까? 자기를 텅 비우고 자기의 진면목인 불성을 찾아 성불하자, 부처 되자는 것입니다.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교학 갖고는 안 됩니다. 스스로 수행해야 합니다. 죽을 힘을 다해서 수행하면 나라고 하는 아상이 무너져 내립니다.
사실 이 세상의 온갖 문제가 이 아상에서 비롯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한 아상이 쓰러지면 거미 똥구멍에서 거미줄이 나오듯 우주 법계가 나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수행을 하면 내가 없구나, 아무데도 내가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없는데 또 남이 없는데 무슨 욕심을 부릴 것이며 누구에게 성을 내고 화를 내겠습니까? 우리 불자들만이라도 이 세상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사실 자기가 자기를 잡아먹고 사는 줄을 몰라요. 열심히 정진해서 나다, 남이다 하는 잘못된 견해를 두드려 잡아야 합니다. 모든 중생을 부처님처럼 지극한 마음으로 공경하고 철저하게 최선을 다해 사는 것이 선임을 뚜렷이 알고 언제 어느 때나 그 마음 놓치지 않으면 공부가 완성된 것입니다.